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 상승 확률은 75%입니다. 기술적 분석. 현재 주가는 단기와 장기 이동평균선 모두 상승 중으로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거래량이 증가하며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고 있는 점이 눈에 띕니다. 주가는 현재 59,400원 수준에서 형성되어 있으며 주요 지지선은 51,100원과 54,600원, 저항선은 59,600원과 60,000원입니다. MACD와 RSI는 상승세를 지지하고 있으며 RSI는 과매수 구간에 근접해 있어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CCI, 스토캐스틱, 모멘텀 등 대부분의 기술 지표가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어 강한 매수 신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치모쿠 구름상에서도 주가가 클라우드를 상향 돌파하면서 상승 신호를 확인시켜주고 있으며 OBV 역시 매수세 증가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다만 볼린저 밴드 상단에 위치하고 있어 변동성 확대 가능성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흐름은 단기적으로 상승 여력을 보이는 강한 모멘텀을 시사하지만 과매수 신호와 거래량의 추세에 따라 조정이 올 수 있는 구간에도 접어들 수 있다는 점에서 일정 부분 경계가 필요합니다. 펀더멘탈 분석. 두산에너빌리티의 최근 실적을 보면 2024년은 매출과 수익성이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다만 순이익은 아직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으며 구조적인 회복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2025년에는 매출이 소폭 감소할 가능성이 있지만 영업이익의 개선으로 인해 순이익 또한 점진적인 회복이 기대됩니다. 2026년부터는 매출 증가세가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되며 영업이익과 순이익 모두 큰 폭의 개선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재무지표 측면에서는 ROE가 아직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지만 경영 효율성의 회복이 서서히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PER은 높은 상태로 이는 시장에서 향후 성장성에 대한 기대가 반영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고PER은 향후 주가 변동성 확대의 리스크로도 작용할 수 있어 유의가 필요합니다. 총평. 두산에너빌리티는 기술적으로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펀더멘탈도 중장기적으로 점진적인 개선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과매수 구간에 근접해 있어 일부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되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성장성 회복이 주가에 긍정적으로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 전략 측면에서는 조정 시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할 수 있으며 장기 보유 관점에서도 긍정적인 기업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